네, 첫 번째 신앙카드는 고해성사 시리즈 중 하나로서 죄의 구분에 대해서 말을 하겠습니다. 죄라는 것은 성경과 교회 전승에 따라 다르게 평가돼야 된다고 하는데요. 대표적으로 보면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나는 하느님으로부터 등을 돌리겠어 라고 하면서 강한 의지로 죄를 짓는 것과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어쩌다 한번 실수한 사람과 똑같이 취급하면 될까요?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죄라는 것은 어떤 과정에서 어떤 방식으로 하느냐에 따라 어떤 상황과 그런 것들을 나눠서 평가를 해야 합니다. 따라서 가톨릭 교회에서는 죄를 크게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는 대죄고 하나는 소죄예요. 대죄는 때로는 죽을 죄라고 표현하는 것이고 소죄는 가벼운 죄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대죄라는 것은 하느님의 법을 크게 어겨서 사랑을 파괴하는 것을 말하는데 직접적으로 십계명을 말을 해요. 근데 참 재밌는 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십계명에는 주일을 거룩하게 지내라 라고 되어 있지 주일 미사를 참석하라고 되어 있지 않죠. 사람을 죽이지 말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직접적인 죽음인지 간접적인 죽음인지 혹은 내가 댓글을 악플을 썼다고 해서 누군가 크게 마음을 아파한다면 그건 그 살인하고 관련된 죄인지 이런 게 막 복잡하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해석은 그 당시 교회 전승에 따라서 그리고 성경의 가르침을 따라서 식별하면서 적용을 해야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대죄라는 것을 만드는 조건이 있다는 거예요. 뭐냐? 중대한 문제와 관련이 돼야 됩니다. 하느님과 나와의 관계, 그리고 하느님 가르친 율법과 직접적으로 관계가 돼야 되고 이것이 잘못됐다는 것을 알면서 스스로 선택을 해야 되는 거고요. 선택했을 뿐만 아니라 직접 실천까지 갔을 때 대죄라고 표현을 합니다. 즉 이게 아니라는 걸 알면서도 행동을 하는 것이 대죄가 되겠죠. 하지만 하느님께서는 자비하시죠. 우리가 마음을 돌려서 다시 하느님께 찾아온다면, 또 하느님의 자비로운 마음, 자비로우심을 의탁하면서 우리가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겠다고 통회한다면 고해성사를 통해서 다시 하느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대죄를, 고해성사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계속 나는 죄짓고 또 고해성사 보지 뭐 라는 식으로 생각을 한다면 크게 오산입니다. 왜냐면 죄라는 것이 참 무서운 게 사람의 마음을 서서히 물들어 버리거든요. 우상숭배를 하게끔 만들고 자꾸 하느님은 나중에 하지 뭐 하면서 우선순위가 하느님이 아니라 눈앞에 있는 다른 것 무언가에 쏟고 있게 됩니다. 그것이 곧 하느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숭배하는 것과 마찬가지겠죠. 그러면서 서서히 하느님으로 등을 돌리게 되는데, 문제는 이게 큰 문제가 없으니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이런 사람이 회개해서 돌아오기에는 참으로 오랜 시간이 필요합니다. 많은 이들의 기도뿐만 아니라 이 사람 스스로 자신이 아, 이러면 안 되지 라는 걸 깨닫는 순간이 필요하거든요. 이에 반해 소죄는 사랑을 어기고 해치긴 하지만 그 사랑 자체를 사라지지 않게 합니다. 곧 하느님께 나아가는 데 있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럴 거예요. 큰 잘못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 소죄예요. 다만 이것도 무서운 것이 작은 이 정도는 괜찮겠지 괜찮겠지 했던 마음들이 쌓이다 보면 어느 순간 사랑하는 마음을 잃어버리게 하고 사랑을 세상에 대한 지나친 애착으로 이끄게 됩니다. 문제는 그렇다 하더라도 하느님으로부터 벗어나지 않다는 거죠. 즉 하느님 안에 계속 있지만 계속 잘못을 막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대죄로 성장할 수 있는 위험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소죄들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느님의 은총으로 인간적으로 속죄할 수 있는데 대부분 미사 때 내 탓이요 내 탓이요 내 탓이요 하면서도 충분히 용서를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그러면 고해성사를 할 때 무엇을 고백해야 되냐라고 묻는다면 두 가지 차원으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대죄는 반드시 고해를 해야 합니다. 그러나 소죄의 경우도 죄를 반드시 고백할 필요는 없지만 고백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만큼 자신을 돌아보고 하느님께 나아가기 위해서죠. 그렇기 때문에 소죄가 아차하는 사이에 대죄로 클 수도 있고 또 대죄는 고해성사로 풀 수 있다는 그런 안일한 생각으로 매번 잘못된 선택을 한다면 그것은 올바른 회개 자세가 아니겠죠. 그래서 대죄든 소죄든 끊임없이 자신을 살피고 보다 하느님의 자녀답게 하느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도록 선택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하나의 꿀팁 비슷한 거 하나 말씀을 드리면요. 소죄라는 것은 이런 비유를 전 듭니다. 우리가 집에 방을 꾸미고 산다고 할 때 어쩌다 한 번씩 옷을 아무렇게나 벗을 수도 있고 책을 아무데나 올려놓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건 금방금방 올려놓을 수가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이게 바로 소죄의 개념이라면 대죄는 어느 날 내가 기분이 안 좋다고 해서 책상을 팡 부셔버렸어요. 그럼 이거는 다시 회복되기가 쉽지 않겠죠. 그러면 다시 부모님한테 연락을 하든지 적금을 깨든지 하면서 책상을 다시 사야 될 겁니다. 이런 개념이 대죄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좋을 거예요. 완벽하게 맞는 개념은 아니지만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청소를 하면서 방을 깨끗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더 좋은 환경에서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것처럼 소죄도 끊임없이 돌아보면서 아무리 반복되는 죄라도 그 죄를 인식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변화의 시작이 되니까 그것도 고해성사에 고백하면 좋겠고요. 대죄 같은 경우는 스스로 그거를 거부하거나 혹은 고백을 안 하고 모고회를 하거나, 혹은 우리 흔히 말하는 이밖에 알아내지 못한데도 통회하오니 용서해 주십시오 라는 걸로 퉁 쳐버린다면 그것 또한 잘못된 자세라는 거 기억해 주면서 고해성사 때 죄의 고백 하면서 점점점 늘 수 있다는 거, 무엇을 고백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